안녕하세요. 쏙쏙 노동법의 박현웅 노무사입니다. 오늘도 쉽고 짧은 설명으로 여러분의 궁금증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임금의 삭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쏙쏙.
12월에 대표이사님과 내년도 연봉 협상을 시작했습니다. 대표이사님은 회사 사정도 어렵고 제 인사평가 결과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내년도 연봉을 올해보다 10% 삭감하겠다고 합니다. 회사가 일방적으로 임금을 삭감하는 것은 불법 아닌가요?
임금은 근로자와 회사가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. 즉, 올해보다 내년도에 삭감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다만 삭감을 하더라도 최저임금 이상은 지급되어야 합니다. 그러나 임금 삭감이 무한정 허용되지는 않습니다. 임금을 삭감할 수 없는 기간과 가능한 기간이 구분되며 임금 결정 방식에 따라서 삭감 가능 여부가 결정됩니다. 다음의 경우에는 회사가 임금 삭감을 자유롭게 할 수 없습니다. 임금을 개별적으로 정하는 연봉제는 임금 삭감을 할 수 있으나 임금을 집단적으로 정하는 호봉제나 회사와 노동조합이 임금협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예외조항이나 근거조항이 없다면 특정 근로자만 임금을 삭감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연봉제를 도입한 경우라도 이미 약속한 기간에 대해서는 근로자 동의 없이는 삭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2022년도에 임금액을 정했다면 근로자 동의 없이는 2022년도에 임금을 삭감할 수 없습니다. 연봉제에서 임금을 삭감할 수 있는 기간은 장래에 도래하는 기간입니다. 즉, 이미 지급을 약속한 2022년도에 임금을 삭감할 수 없지만 아직 임금액이 정해지지 않은 2023년도에 임금은 삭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임금을 삭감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. 합리적 근거가 없거나 징벌적 목적의 임금 삭감은 정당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취업규칙 등의 임금계약 갱신 시 평가 등을 거치도록 했다면 이러한 절차도 준수해야 합니다.
쏙쏙.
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PPT 자료는 제가 운영하는 박현웅 노무사의 인사만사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쏙쏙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